네, 오늘은 학어집 31강 개와 잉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에 대한 해석이죠. 구라, 부지의물이 추구 인가하여 수문 비도하니 견인 은자는 폐기비지하라. 개다. 개의 물건됨이 사람의 가정에서 집에서 길러진 문을 지키고 도둑을 방비한 사람을 보고 성내고 짖는 것은 바로 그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짖는 것이다. 이라 한빙설저에 은린 유영하니 왕상이 고빙구지이니라. 잉어라, 잉어다. 춥고 얼음이 얼고 눈이 오는 물가에 은빛 비닐이 헤엄치고 놀고 있습니다. 왕상이란 사람이 얼음을 두드려 깨서 그 잉어를 구하는구나, 이런 뜻입니다. 오늘 본자 중에는 조금 어려운 그 한자들이 몇 개가 있네요. 원래자에다가 개견자를 쓰는 것은 개가 화내고 성낸다라는 이런 은자입니다. 개가 성낼 은자다. 개가 성질을 내면 소리를 짓게 돼 있죠. 그래서 사람을 보고서 개가 짖는다는 거죠. 요 폐자는 입구에 개견자를 쓰는데 지절폐입니다. 그리고 고기어자에다가 마을 리자를 쓴 이. 공자님의 아들 이름이 바로 이입니다. 공리죠. 잉어입니다. 잉어 이자예요. 저자. 삼수변에 사람 자자를 쓰는 것은 물가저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 자가 또 그러네요. 고기에 가까울 인자, 비늘 인자입니다. 물고기들은 비늘이 다 있죠. 네, 비늘. 놀류자, 헤엄칠 영자. 사람 이리게 만나놓고 상이라고 하는 것은 상서롭다 하는 이런 표현이죠. 입구에 들어가 있는 건 두드릴 고자입니다. 두드린다는 얘기. 그 이외에는 그렇게 어려운 자는 없겠네요. 이 정도 한번 살펴보고 그 개에 대한 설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죠. 늘 개는 우리와 곁에 있었습니다. 개의 역할이 수문비도야. 문을 항상 지켜주고 그리고 도둑을 방비해주고 대비해주는 이런 역할이 되는 것이죠. 개만큼 사람에게 충성스러운 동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애완동물들을 많이 기르고 있으면 그 중에 거의 90% 이상이 다 개죠. 고양이를 요즘 기르는 집들을 제가 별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개만큼 충직하게 인간의 또 주인에 대한 충성이 높은 그런 동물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람, 남들을 보고서 이렇게 개가 성내면서 짖는 것이 바로 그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짖는 거예요. 제가 이 개하고는 조금 인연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유독 그 개들이 보면 저를 많이 보고 짖어요. 그래서 짖게 되면은 저는 개들을 좀 피하게 되죠. 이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개들 보는 것이 싫어요. 그래서 일전에 한번 그 얘기를 한번 동료들하고 얘기를 했더니 개가 짖게 되는 것은 그 벌써 상대방이 개를 경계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를 쳐다보고 그 눈빛을 지켜보면서 그 속에서 눈싸움을 해가지고 이기게 되면 개가 짖지 않는다는 아주 참 좋은 그런 조언을 받았습니다. 언제 한번 좀 시험을 해봐야 될 텐데, 최근에는 개를 만나지를 못했네요. 이 개라고 하는 것이 그 정도로 우리 곁에서 늘 우리를 지켜주고 어떤 우리의 첨병 역할을 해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주인에 대한 충성이 이만큼 높은 것이죠. 잉어입니다.
요즘은 이제 뭐 관상용 잉어만 관광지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볼 수 있죠. 과거에는 잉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참 귀한 그러한 어류이기도 했습니다. 뭐 풍성한 그런 먹거리가 없을 적에 이 물고기 중에 참 잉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푹 봐서 그래 먹게 되면 아주 보신 용도로도 굉장히 좋았던 것이죠. 바로 그런 뜻들을 이 학어집에서는 또 담고 있습니다. 아주 춥고 얼음이 되고 눈이 오는 그러한 계절의 물가에 은빛 나는 그러한 비늘을 가진 바로 잉어가 그 추운 겨울에도 헤엄치고 놀고 있습니다. 이 왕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의초고 옛날 그 삼국시대죠. 이 당시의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죠. 근데 아주 이 사람은 효심이 굉장히 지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한겨울에 아우 나 이거를 좀 먹고 싶다. 그런 자식들 도리로서 연로하신 어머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참 이거를 어디 가서 구합니까? 난감하죠. 그래 이제 물가에 간 거예요. 가가지고 몸을 부비고 두드리고 그러면서 그 물을, 그 얼음이 얼마나 두껍겠습니까? 사람의 그 온기로 해서 그걸 녹이고 두드리고 해서 그 정성에 감복을 했는지 바로 잉어 두 마리가 뛰어올라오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 잉어와 바로 이 효심과 이런 관계들이 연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옛날 효자들이 참 여러 책들을 통해서 많이 나오는데, 뭐 옛날에 거의 죽음에 임박한 부모님들이 있게 되면 단지를 하죠. 그래서 나오는 피를 부모님께 먹여드리는 그런 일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뭐 그러한 것은 감히 상상하지 못할 일이죠. 특히나 그 당시에는 뭐 의술이 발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과연 어머니가 과연 건강하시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실지 안 돌아가실지를 가늠할 방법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과거에 내려온 방법이 그 부모님들이 본 대변을 맛을 본다는 거죠.
달면 돌아가시고 쓰면 사실 것이다, 이렇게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을 모셨던 참 옛 고전들 속의 내용들을 보면 정말 지금 우리가 얼마나 좋은 교통통신의 시대입니까? 부모님들을 너무 좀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들을 가져봅니다. 과거에 같이 한겨울에 그 두꺼운 얼음을 깨고 몸을 그 속에 부딪히면서 그 온기로 한 정성에 탄복해가지고 스스로 고기 두 마리가 나와서 잉어 두 마리가 뛰어올라서 어머니를 먹여드리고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했다는 이 옛 말들을 통해서 정말 우리를 낳아주시고 또 우리의 전부이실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한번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늘 곁에서 지켜주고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개, 그리고 과거에 부족했던 그러한 어떤 영향의 시대, 잉어를 통해서 기력을 회복하고 했던 잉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참고적으로 이 이자가 변천이 돼가지고 이, 잉 이렇게 변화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얘기하면 마찬가지로 붕어도 이렇게 부어입니다. 붕 이렇게 이제 변해가지고 붕어라는 표현을 하죠. 공자님이 아들을 낳았고 아들 이름을 이라고 지을 정도였습니다. 물고기 이름을 갖다가 지을 정도니까 그런 사랑은 지극했겠지만 이름을 조금은 천박하게 지어서 건강하라는 그런 의미도 있을 수가 있겠고, 또 늘 평범함을 잃지 말으라는 그러한 뜻이 또 담겨져 있는 그러한 글자이기도 합니다. 자, 과거의 성도법으로 개와 잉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라 부지의 머리 주고인가하야 수문비도하니 견이는 자는 백이비주야 아니라. 개라, 개의 물건들 사람은 집에서 길러져서 문을 지키고 도둑을 대비하니, 사람을 보고 짖는 것은 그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짖는 것이다.
이라 한빙설저에 은유용하니 왕상이 보빙무진이라. 잉어라 춥고 얼음이 얼고 눈이 오는 물가에 색깔 비늘을 가진 물고기 잉어가 헤엄치고 노르니 왕상이라는 효자가 그 얼음을 몸으로 녹이고 두드려서 그것을 구해서 어머니께 드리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와 친숙한 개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너무 외롭게 지내는 것은 아닌지, 또 잉어를 통해서 우리 곁에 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낳아 길러주셨던 부모님의 그러한 은혜를 조금이라도 잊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러한 SNS 타임즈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